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재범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차를 사기 먹었어요. 예.
사기당한 구아방.
자, 이게 뭐 대충 어떻게 된 일이냐. 전차주분이 뭐 자기가 뭐 운행하실 때까지 문제가 없었대요. 예. 그래서 뭐 각종 차량 주행에 문제가 없지만 다른 게 문제가 좀 많다. 뭐 외판이라던가 뭐 실내 뭐 내장재가 없다던가 뭐 에어컨이 안 된다, 오디오가 안 된다, 뭐 에어컨은 되긴 되는데 뭐 오디오가 안 된다던가 뭐 그런 하자를 듣고 주행에는 문제 없다라는 말을 듣고 차를 샀는데, 보시면은
경주용 구아방.
차가 산지 10분 만에, 차를 사가지고 10분 만에 차가 뻗었어요.
와, 10분의 법칙을 했네요.
와, 진짜 이게 뭐고 이게. 어떻게 됐냐, 진짜 10분 만에 오일이 다 뿜었어요. 엔진만 보여드릴게요.
뭐야?
야, 이거 만지지 말해. 더럽대. 아, 더러워.
와, 엔진룸이 살벌하네요.
보면은 자, 후레쉬 한번 비춰. 보면은 자, 여기 위에도 오일 다 묻어있고, 여기 요
야, 인터쿨러
앞에 오일 다 튀고, 흡기 그냥 라인이 빠져있고, 흡기 오일 다 묻어있고, 그 코일에서 코일 티 나와가지고 10분 만에 코일이 티 나와가지고 오일 다 뿜고.
저건 어쩌다 빠진 거야? 저 옆에 비닐은 뭐야?
비닐? 몰라, 오일 살 때부터 있던데. 뭐 불벨에서도 뭐 뿜고 뭐 오일 안 뿜는 데가 없더라고요. 예. 뭐 엔진 뭐 보네트에도 보시면 아직까지 오일 고여있는 거 보이시죠?
와, 씨, 살벌하네.
뭐 하여튼간에 뭐 그렇게 했어요. 원래 이 차로 각종 뭐 컨텐츠 좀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2.0 베타 swap 뭐 터보가 올라가 있고 뭐 그래요. 지금 참고로 그 전 판매자분은 그 유튜브에 이 차를 올리신 분이 아니라 다른 분이니까 그 오해는 좀 말해주시면 좋겠고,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판매한 차주분이 아니다.
그건 전전전전 전 차주분인가 뭐 하여튼 그러시고, 차를 보면 참 신기해. 어떻게 차를 산지 10분 만에 차가 뻗을 수가 있냐고.
그러니까.
아무리 사제 터보라고 해도. 내가 실내 보여줄게. 뭐 실내는 솔직히 뭔데 할 말 없어. 왜냐면 실내 그 뭐 상태 안 좋은 건 알고 산 거니까. 아, 실내가 아니라 트렁크.
이 차가 뭐 서킷에서 뛰는 차다 보니까 트렁크를 오디오 뭐 그건 원래 그렇다.
오디오가 없네?
그건 뭐 알고 산 거니까 그거는. 근데 보면은 이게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터리가 그냥 고정이 안 돼 있다. 뒤로 옮겨놨는데 이게 맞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고정이 안 돼 있고 이거 뭐 그럴 수 있어. 운행하는데 뭐 그렇게 뭐 큰 뭐 문제 없다 이가.
응.
근데 지금 시동 걸면 소리 들려줄게.
걸어줘.
잠깐만. 앞에서 찍어야 된다. 앞에서 엔진 소리 난다. 뒤에서 내연 전원 난다. 근데
걸어줘.
이거 아니다 이거.
띵띵띵띵띵띵띵.
차 산지 10분 만에 이거 아니다 이거. 어떻게 차를 사가지고. 근데 뭐 그럴 수 있지. 안 그랬나?
맞지, 그럴 수 있지.
그래 뭐 차 산지 10분 만에 뭐 뻗을 수, 뭐 엔진 오일 뭐 다 뿜고 뭐 뻗을 수 있죠 형들.
맞죠, 뻗을 수 있지.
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어?
뭐 하여튼간에 말을 하지.
말을 아낄게. 이것도 소신발언하면 안 된다고. 말을 아껴야 된다고.
맨날 첫날 차 사오다가 이것도 차를 일단 전에 입금하고 뭐 물론 뭐 내가 산다는 거긴 한데 전에 입금하고 이전부터 하고 차를 샀단 말이야. 딱 출발하는데 느낌이 쎄해. 쎄해서 뭔가 차도 뭔가 이상한 거야. 연기도 존나 나오고. 근데 뭐 오일이 그냥 막 분수처럼 폭발하더라고.
중고차 거래 대참사.
진짜 그거 차 사온 그 당일에는 더 심했다. 지금 여기 요 앞에 엔진오일 지금은 좀 마른 건데 여기 오일 다 묻어 있었고 여기도 그냥 전체가 오일이었다.
좀 말, 그때 봤다, 이가 좀. 여기도 지금 보면 완전 흥건하고.
그냥 엔진룸 전체가.
여기 밑에 이거 뭐지?
라지에타인가 뭔가 모르겠는데 솔직히 나도 차는 잘 몰라갖고
라지에이터 보면, 쿨러인가 뭐신가 모르겠는데, 여기도 다 젖어 있고.
지금 보면은 그럼 어이가 없는 게 흡기가 이게 빠진 건 봤어도 흡기 라인이 그냥 빠진 건 처음 본다 이렇게.
이거는 원래 그랬나?
아니 몰라, 차 타고 이상해서 보니까 이렇더라고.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하여튼 뭐 환불은 안 된다 하길래 차 산지 10분 만에, 10분 만에 거래한 지 10분 만에 그냥 차가 뻗었지만 환불을 뭐 어렵다 하셔서 레카를 또 찍어서 부산까지 왔지. <clears throat> 레카를 찍어서 왔지. 왔는데 뭐 몰라, 뭐 환불은 안 된대.
참 멋진 차 아닙니까, 근데?
맞지. 야, 이거 먹고 각게 합니다 올려야겠네.
각기 해도 이거 각기 할 것도 없다. 터빈도 뒤지고 뭐 엔진 뒤지고 뭐 쇼바도 지금 있다. 뭐 EDFC인가 뭐 돼 있다는데 뭐 지금 전원도 안 켜주고.
아, 이거 전자식 뭐 조절하는 쇼바네.
모르겠다. 일단은 이거 닫을게. 아씨, 다 이거 전체가 이게 전체 다가 엔진 오일이다 지금 묻은 게.
끔찍하다, 끔찍해. 펜다는 뭐 차.
솔직히 뭐 외판 그런 거는 알고 한 거야.
야, 브레이크 이거 좋은 거 달려있네.
몰라, 뭐
뭐 이거 XG2PM
몰라. 하여튼간에 뭐 일단은 뭐 내일 법률사무소랑 뭐 각종 뭐 법원 그리고 뭐 각종 뭐 가가지고 상담 후 뭐 진행할 것 같네요, 형님들. 원래 이 차로 각종 컨텐츠를 좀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차를 산지 10분 만에 차가 뻗어버려가지고 좀 컨텐츠를 위해서 뭐 다른 차를 또 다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재험달래 먹고 제2의 구아방에, 아, 제3의 구아방이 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야, 근데 차 산지 10분 만에 뻗은 거 좀 아니지 않나?
근데 내가 이 차에 또 의문이 든 게 뭐냐면 있다, 얘가 열어봐봐.
아이씨, 잠깐만.
악이 없다. 이거 가죽이더라.
아, 몰라. 웃긴 줄 아는 거. 봐봐. 그리고 웃긴 게 터보차인데 게이지가 여기 없어.
맞네.
게이지가 여기 없어. 게이지가 여기 있어.
뭐지?
깨져 있어. 신기한 거 많이 달려 있어. 뭐 실내 이런 거 뭐 그럴 수 있어. 뭐 차가 싸니까.
혹시 이거 완전 이거 이 풀직감 배기는 뭐인지 도대체?
차 살 때 뭐 주던데 쓰라고. 근데 차가 운전이 돼야지 쓰든가 하지.
그니까. 야, 차고 살아있네. 두 개 세팅.
진짜 니도 어이가 없지 않나?
하지만 부식은 피할 수 없다.
참. 이 차 뭐 썩힌 나갔던 차인 것 같아요. 뭐
후방 카메라도 있었네.
몰라. 근데 되는 게 있어야지.
봐봐, 봐봐, 후카도 있었네.
근데 솔직히 뭐 이런 거는 뭐 무따로 한 게 맞긴 맞아. 무따로 내가 차를 산 거야 70만원에.
무다가 아니라 이거는 각게 합니다. 각게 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차를 무따 70, 그러니까 주행에 문제 없는 경우, 그 판매할 때 주행에 문제가 없다 했어. 근데 차를 산지 10분 만에 뻗으면 차가 이게 주행에 문제가 있는 거 아이가 이거.
맞지, 주행에 문제가 있는 거지.
상식적으로 내가 부산 와가지고 막 부스트 터트리면서 막 그러면서 막 달리면서 와 좋네 하면서 빵 따르륵 빵 따르륵 하면서 막 그러면서 막 왕관 노래 들으면서 그러면서 막 이게 뭐 뻗었다 그러면 아씨 내가 좀 밟았나 보네 하겠는데, 안 그래도 차 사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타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씨.
제가 막 천천히 오, 이러면서 가는데 갑자기 막 차 안으로 연기가 막 들어오고, 그리고 심지어 이따가 차 안에 연기가 존나 들어와서, 아니 진짜 뭐 불난 것처럼 연기가 계속 들어오대.
목숨이 위협했네.
뭐가 딱 일단은 뭐
목숨이 위험했다.
어떻게 차가 10분 만에 뻗냐.
그니까. 참 끔찍하네.
레카비만 44만 원이 들었다. 뭔데 전화 벨소리 뭔데?
아, 전화 벨소리다.
아니 차를 사가지고 차를 70만 주고 샀어. 그러니까 엔진 주행에 문제 없지만 다른 건 뭐 안 좋고 뭐 검사가 안 되고 뭐 이것저것 이해. 근데 주행에 문제 없는 그 말을 듣고 무타 70을 산 건데 차가 10분 만에 뻗으면 곤란하지.
이거 폐차비 한 10만원 더 얹어서 사야 된가 아이가? 이 정도면.
근데 레카비가 44만 원 들었다.
그니까. 그 정도 돈이면 아반떼 XD 한 대 샀네. 묻다.
뭐 하여튼간에 그래서 뭐 좀 컨텐츠가 진행이 조금 지체가 된 게 있네요, 형님들. 아, 참, 골 때린다.
지못미네, 지못미.
일단 내일 뭐 법원 가고 뭐 이거저거 바쁘니까 일단 영상 일찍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그냥 이런 일이 뭐 있었다. 대충 그런 거예요.
야, 오늘의 먹고, 마지막 먹고, 소신발언.
소신발언 할 것도 없다.
자, 내 소신발언 하나 해줄게. 자, 중고차를 살 때 꼭 시운전을 해보고 사라. 10분 동안 한번 타보고 와라.
한 10분 동안 타봐야 될 것 같아, 차 살 때. 솔직히 이 차도 있다, 얘가.
근데 이거,
난 차 살 때 시운전 안 해보고 산 차거든.
근데 이 차는 성공한 차, 아이가.
이 차는 뭐 고장도 안 나고 차 잘 나가지.
맞지. 25번. 어쨌든 여러분들 중고차 살 때는 항상 그 시운전 10분 동안 해보고 이제 차를 이전하시기 바랍니다.
뭐 자기가 탈 때는 문제가 없었대요.
그거는 자기 합리화지.
뭐 내가 타면 문제가 생기나 봐. 그럴 수 있지.
차조남 아이가, 차조남.
뭐 차 산지 10분 만에 뻗을 수도 있지, 안 그런다.
맞지? 차 사면 10분 만에 뻗을 수도 있는 거지. 야, 블루엔지 입고 하자. 어? 블루엔지 입고 해가지고 수리해달라 하자. 해주겠나?
가면 욕먹지 않을까.
<laughs>
가면 뭐 폐장 들고 왔노 하는 거야 이거.
그럴 수도 있지.
안녕 들어오세요가 아니라 나가세요 이거지.
나가세요. <laughs> 맞지, 맞지.
아, 참 어이가 없다. 그치?
그러니까. 형님들 중고차 살 때 꼭 조심히 사야 됩니다. 달리는데 문제 없음?
운행에 문제 없는 차인데 뻗었다.
뭐 운행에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와,
와.
이건 나중에 닦아야겠다.
그니까.
참.
눈물이다, 눈물.
어떻게 하면 있다 이가. 오일이 보면은 이게 봐봐.
응.
올라와봐. 라이트 안 비추고 보면 있다 이가.
어.
엔진 오일이 라이트 안 비추고 엔진 오일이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이쪽에 보이지?
어. 어.
이렇게 지금 보면 오일이 이런 식으로 쫙 다 이게 뿜어서 이까지 올라간 게 보인다 이가.
아, 이거 보이네. 어. 와. 유리는 안 튀겼음?
유리는 모르겠다. 대충 그러니까 안에서 다 터지면 그러니까 오일이 다 뿜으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거 지금 흔적이 있거든. 요래가 조래가 요래가 조래가. 아, 고소하게 치지기.
오일이 막 이어서 막 안에서 다 뿜어내니까
야, 이거 세차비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에바다 이거.
어? 이거 뭐고 특수도장 아이가?
일단은 뭐 대충 뭐 여기서 막 다 터지 나오니까 이게 나와가지고 여기까지 막 다 뿜은 거지 이렇게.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여기 봐봐. 여기 라이트 눈 고여있다. 봐봐 밑에.
요 오일이 그냥 고여있노.
여기 밑으로 쭉 이래가지고 눈물을 봐봐. 아반떼의 눈물, 구아방의 눈물.
뭐 근데 대충 뭐 들어보니까 뭐 이 차 돌림판도 많이 쳤다 하더라.
그러니까. 혹시 제보 받습니다.
뭐 많은 제보를 받았지.
어쨌든 여러분들 차 살 때 조심히 사야 됩니다. 진짜 큰일 나요, 큰일 나.
야 근데 있다 이가 이거 내 솔직히 동네 형들한테 막 예를 들어서 막 꼬맹이한테 파는 거 있다 이가 보이죠 팔고 있다 이가 막 다음날 형 뻗었는데 이거 어떡해요? 그리고 뭐 형이 잘 안 그랬다 막 이거랑 똑같은 거야 거의.
맞지?
일단 형님들
보이죠, 비유 좋대네.
대충 뭐 이런 차입니다.
야, 저 사이드미러 떼가지고 니 거방 붙여라.
에바다 이거.
이식되지 않음?
아, 저런 거 싫다.
왜?
내 차도 뻗을 것 같다 그러면.
아, 기운이 안 좋다 이거는.
일단 형님들 뭐 다들 차 사실 때 그 시운전 10분 동안 해보시고요. 저는 이제 오늘 아침에 저 법원 쪽 가봐야 돼갖고 이제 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중고차 사실 때 10분 동안 시운전 해보세요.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